자, 오늘 우리 팀 크라운 그 버블카 퍼레이드 오늘 한 대 왔습니다. 한 대 와서 지금 저 우리, 우리 직원이 저 운전해 옵니다. 네. 요렇게 한, 한, 한 바퀴 옵니다. 아, 비눗방울 잘 나옵니다. 야, 딱 좋네. 잘 나오고 있습니다. 완전 행사장의 꽃, 버블 퍼레이드. 자, 이 팀 크라운은 그, 우리 비눗방울 카프레이드는 이 행사장에, 어, 없어서는 안 될, 어, 뭐라, 뭐랄까, 뭐야, 앙꼬 없는 찐빵, 뭐 그런 거 있잖아요. 행사장의 꽃입니다, 꽃. 왜냐면 여기는 청도, 청도 운문댐, 운문댐 바로 밑에요. 테마파크 공원입니다. 테마파크. 테마파크 공원, 어?
아까 갔던 코스랑 달라요.
다르지, 그러니까. 어머니, 어머니 딴 데 가는 거야. 어? 어때? 기분 좋아? 어때요? 기분 좋나?
네.
기분 좋아? 화이팅 해, 화이팅!
화이팅!
화이팅! 팀 클라운 화이팅! 팀 클라운 화이팅!
팀클라운 화이팅!
그렇지! 자, 보십시오. 애들도 이래 좋아합니다. 애들도.
여기 안으로 들어가요?
그래, 들러 안 가.
들어가요?
들러 안 가, 이쪽으로 갈 거야. 지금 잠시 쉬는 시간에 정비하고 있습니다. 비눗방울 지금 거품 잘 나오나 안 나오나. 아, 날씨 좀 좋으면 딱 여기만 딱 좋은데 지금 또 난리입니다. 이게 또 서로 또 탈라고 줄 서라 있으니까 벌써 타, 타고 계시, 타고 있네, 애들이 전부 다. 아, 또 꽉 찼네. 아, 오늘 풀로 계속 지금 돌고 있습니다. 지금 비눗방울 좀 잘 돌아가고 있습니다. 곧 이제 우리 곧 출발하겠습니다. 예, 다 준비됐습니다. 일단 시동 걸겠습니다. 자, 만차입니다. 만차. 만차 카프레이드, 팀 클라운 만차 카프레이드 출발입니다. 아, 오늘 너무 빡시게 돌고 있습니다. 자, 애들이 워낙 좋아해서 지금 뭐 쉬는 시간 없이 계속 돌고 있습니다. 이게 팀 클라운 클래스입니다. <laughs> 자, 이거, 이거 보시는 분들, 우리 팀 클라운 카프레이드 많이 불러주세요. 이게 하나의 그 행사장의 으쌰으쌰입니다. 으쌰으쌰. 이게 우리 카프레이드가 이 행사장 분위기 띄웁니다. 분위기. 애들도 좋아하고 부모님도 좋아하고, 어, 행사장 분위기 띄우는 그 카프레이드, 팀 클라운 카프레이드입니다. 버블 카프레이드. 자, 이제 시작했습니다. 퍼레이드.
애들 좀 좋아하고 있습니다. 웃어봐. 예. 아, 좋습니다, 지금. 요, 아빠, 아빠도 지금 같이 탔습니다. 아이들이 지금 좋아하고 있습니다. 예. 아, 지금, 아, 날씨가 좀 더워서 오늘 비가 온다 했는데 비도 안 오고 좋습니다.